수소 산업진흥 전담기관인 에너지기술평가원과 우리 수소 연료전지 특화 단지 지정도시인 우리 포항시가 협약을 맺게 됨으로써 우리 포항시가 명실상부하게 수소 산업을 제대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기반을 구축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두 기관이 협력해서 수소 산업에 필요한 전담 인력을 집중적으로 양성하고 수소 연료전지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주고받을 예정입니다. 앞으로 이러한 것 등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 지역의 수소 산업이 제대로 발전하고 국가 수소 경제가 제대로 우리 산업을 리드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이끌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은 산업통상자원부 산하기관으로서 에너지 관련 모든 R&D를 관여하고, 그 다음에 R&D 관련 모든 일을 저희가 기획하고 평가하고 관리하는 기관이고, 여기에 대한 모든 연구비나 이런 것들을 총괄 집행하는 기관입니다. 주 업무협약 내용은 이제 포항시가 저희 첫 번째 이제 그 수소 특화 지구 도시로 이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저희랑 이제 같이 협력을 꾸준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희와 포항시와 유대일 관계 돈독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이제 할 일들 이런 것들을 향후 계획으로 나아가서 어떤 일을 더 이제 확장을 할 것이고, 어떤 거를 해서 우리가 이 사업을 이제 성공적으로 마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주로 논의하게 될 것 같습니다. 수소 연료전지 쪽을 먼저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하는 거는 인프라부터 나아가서 이제 여기 관련된 모든 기업들을 이제 여기 유치하고, 그 다음에 이에 따라서 이제 거기에 맞는 전문 인력 양성, 그것도 저희의 큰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사회를 맡은 포항시 수소산업팀장 장혜정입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현황 발표 후 업무 협약서 서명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하셨습니다. 이승재 하고 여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한동의 중심도시 포항을 위해 애쓰시는 이강덕 포항시장님께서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그런 것들 통해서 우리 국가 수소경제에 대한 여러 가지로 또 전문기관인 에기평에서 우리 협약을 통해서 교류 협력하면서 우리 정부 지정 취지에 맞게 부탁드리겠습니다. 테크노파크도 적극적으로
에너지 기술혁신과 산업 육성으로 지속가능한 국가에너지 수급에 기여하여
수소산업진흥 전담기관으로서 수소기술 개발과 지역 수소산업 발전을 위해 가장 적극적으로 협력하셨습니다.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배경 속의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에기평은 특화단지가 국가 수소산업의 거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육성을 견인하고자 기술개발 전략 수립, R&D 기획평가관리, 1입니다. 에너지 기술개발 및 산업 육성을 위해 매년 1조 1천억 원 정책을 이행하는 다양한 성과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기술 로드맵 등 에너지 산업의 생태계 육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ES 시장은 한화 기준으로 약 3천조 원 규모 이상으로 성장할 전망. 역할은 지자체와 협력하여 국내 수소산업 기반을 조기에 구축하고.
주시기 바랍니다. 포항시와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이 서로 협력하여 대한민국의 first mover가 되길 기대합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